자, 오늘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받습니다. 예레미야 49장 18절 19절 말씀을 함께 받겠습니다. 예레미야 49장 18절 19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으며 그 가운데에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보라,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맨 마지막 말씀이죠. 19절 말씀 맨 마지막 부분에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오늘 설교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먼저 붙들고 기도할 제목을 주셨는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내려짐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자, 먼저 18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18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이. 자, 거기 소돔 고모라 이웃 성읍들 밑줄 해 놓으시고요. 멸망한 것 같이 거기에 사는 사람, 여기서 거기는 에돔입니다. 없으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살 사람이 아무도 없으리라. 자, 오늘 지금 에돔에 대한 심판을 이제 계속 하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인용을 하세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를 기억하시잖아요. 아브라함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게 멸하신 성읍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이웃 성읍들은 소돔, 고모라 그 이웃에 보면 신명기 29장에 보면 요 성들이 아마도 아마드와 스보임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소돔과 고모라 그 이웃 성읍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었냐면 사해라고 하는 바다 왼쪽 편에. 근데 그쪽에는 물이 굉장히 풍부해서, 여러분 옛날에는 문명은 물이 풍부한 곳에 발달을 했잖아요. 그래서 농토가 발달돼 있고 땅이 기름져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브라함과 롯이 분가할 때 롯이 어느 땅을 택했냐면 바로 이 땅을 택한 거예요. 왜냐하면 목초지가 풍부하니까, 물이 풍부하니까, 아, 저 땅으로 가면 마치 에덴과 같았더라. 그렇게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이 물질이 풍부한 곳에는 죄의 역사도 왜 이렇게 강하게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그 땅과 주변의 성읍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18장 20절에 우리가 이미 주일 말씀 나눌 때 봤던 말씀인데요. 창세기 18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에는 어마어마한 지금 죄가 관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롯의 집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들어갈 때 소돔성에 사는 남자들이 롯의 집에 쳐들어와서 한다는 얘기가 그 남자들을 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겠다. 아주 말도 안 되는, 그 당시에 동성연애가 이미 이렇게 유행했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롯의 두 딸이 나중에 겨우 탈출해가지고 하는 일이 뭐였어요? 아버지에게 술을 먹게 하고 근친상간을 했는데, 그래서 모압과 암몬 족속이 나오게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그 롯의 두 딸도 그것이 별로 수치스럽지 않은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에돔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소돔과 고모라의 그 예를 지금 드시는 걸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싶어요. 첫 번째는 에돔에 대한 심판이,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무슨 심판을 받았어요? 불유황 심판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에돔에 임하게 될 심판도 무서울 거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지금 하시는 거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불의한 자들이 있는 곳, 죄가 성한 곳은 하나님이 그게 어디든지 또 언제든지 하나님은 죄가 관영한 곳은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이 과거에 소돔과 이 고모라 땅을 심판하신 것처럼 지금 에돔 땅도 심판할 거고, 그리고 우리가 사는 지금 21세기를 사는 지금도 죄가 관영한 곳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분명한 말씀이 어디에 또 나와 있냐면 베드로후서 2장 6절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후서 2장 6절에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그 다음에요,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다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죄가 가득한 어떤 지역, 죄가 가득한 사람들에게 너희들 보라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죄로 만든 나 여호와가 너희들의 죄를 반드시 심판하리라. 그 말씀을 이미 하신 거예요. 과거나 지금이나 어느 장소를 막론하고 하나님은요, 죄가 있는 곳이라면 반드시 심판하고 용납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진노의 잔을 부으시겠다는 거죠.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렇구나, 성경의 가르침은 너무너무 일관돼요. 그 성경의 가르침을 가지고 우리가 처한 현실을 봐야 돼요. 어떤 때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 어떻게 이렇게 죄가 많을 수 있을까? 사람들이 이렇게 악할 수 있을까? 그리고 왜 죄짓고 악한 사람들은 더 잘 되는 것 같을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 주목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죄가 있는 곳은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죄에 대한 심판은 점점 임박해 오는 거예요. 노아의 홍수 때도 노아가 120년을 방주를 짓잖아요. 그러나 120년이 지난 다음에 심판이 임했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계획을 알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망할 때도, 에돔이 심판을 받기 전에도 하나님은 이미 심판의 징조를 다 보여주셨어요. 그런데도 한결같이 심판을 당하기 전에 이 죄가 가득한 곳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무시했죠. 심판이 어디 있어? 그냥 먹고 마시는 거지 뭐. 아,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지. 하나님의 심판 경고를 무시했죠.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이 땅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심판을 당한 모든 족속들은 다 멸망당하여 역사 속에서 사라졌죠. 왜 이 말씀을 하나님이 읽게 하실까? 여러분, 우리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죄가 주는 달콤함, 죄가 주는 유익함, 죄가 가져다주는 즐거움이 있어요. 우리도 죄에 넘어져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죄는요, 다 재밌어요. 죄는 다 달콤해요. 달콤하고 재미없는 죄는 이 땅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 말은 그만큼 우리의 본성을 자극할 수 있는 게 죄거든요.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그 모세가 그가 애굽의 왕된 그 즐거움을 거절했다 그랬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죄가 가져다주는 그 즐거움을 거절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왜 그렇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믿으니까. 하나님이 그 죄가 있는 곳은 반드시 징벌하신다라고 하는 그 계획을 믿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저 이 죄가 가져다주는 즐거움을 거절합니다. 마귀에게 우리는 선포할 거예요. 마귀야, 너는 나에게 죄의 즐거움을 가져다 주지만 나는 그것을 거절한다. 나는 주 예수 안에 있는 기쁨과 즐거움을 죄가 가져다주는 즐거움과 기쁨과 바꿀 수 없다. 이렇게 선포하고 이제는 죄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 다 멸망하지 않았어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받았잖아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도 롯과 그의 두 딸, 사실은 그 아내도 구원받을 수 있었지만 그가 뒤를 돌아돌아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됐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롯의 가정만큼은 지켜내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죄의 즐거움을 거절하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그 즐거움을 선택한 자들, 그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해 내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드러내실 거예요. 그 구원의 초청을 우리들이 놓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이 19절 맨 마지막 절에 보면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제가 이제 설교 제목으로 삼았다 그랬잖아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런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목자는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할 수 없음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짜 목자가 되신다는 거죠. 자, 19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19절에 보면 보라, 사자가, 여기서 사자는 호랑이 사자 할 때 그 사자예요. 사자가 요단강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처소를 칠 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렇게 하나님이 질문하듯이 이 19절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자, 여기서 사자가 누구냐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았던 바벨론 군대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자가 동물의 왕국 같은 데 보면 숲에 숨어 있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나타나서 그 짐승들을 잡아 먹잖아요. 그렇듯이 바벨론 군대가 이 요단강에서 몰래 숨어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서 에돔을 멸할 것이다. 지금 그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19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이 에돔을 공격하는 바벨론의 모습을 어떻게 묘사했냐면 다시 한번 그 부분만 볼게요. 19절 후반부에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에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그 위에 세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나와 더불어 다툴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바벨론의 에돔 침공이 하나님의 뜻에 말미암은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에돔 땅에 임할 멸망은 피할 수 없다. 지금 그 말씀을 하면서 맨 마지막 부분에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왜 하나님이 목자라는 표현을 썼을까요? 여러분, 목자는 성경에서 인도자, 보호자 그런 뜻이 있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에돔을 심판하실 때 너희들을 인도하고 보호할 목자는 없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마도 이 목자가 에돔의 왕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에돔 사람들이 믿었던 이방 신일 수도 있어요. 너희들이 너희들의 목자라고 여겼던 에돔의 왕도 또 너희들이 믿고 있는 우상과 이방의 신들도 너희들의 목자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믿는 목자, 너희들을 지킬 거라고 보호할 거라고 생각하는 왕이나 신들도 결코 너희들의 목자가 될 수 없을 거라는 거죠. 누가 감히 하나님과 다툴 수 있겠어요? 그죠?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는요, 하나님 외에 신이라고 불리워지는 대상들이 있죠. 그리고 마치 자기들이 믿는 신을 하나님과 견주어서 말하기도 해요. 아마 그들 나름대로는 자기들이 믿는 신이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고대에 힘이 강한 나라의 신일수록 능력도 크다고 여겼어요. 애굽이나 바벨론이나 그들이 믿는 신이 이 세상의 어떤 신보다도 더 크다고 여겼다니까요. 신의 능력에 따라서 그 민족의 운명도 좌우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알잖아요. 하나님을 제외한 이 땅에 있는 모든 신이 다 인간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인간의 상상의 산물이죠.
우상은 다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다고 성경은 말하잖아요. 그런 우상들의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그런 신들이 어찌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과 겨루어 다툴 수가 있겠어요? 혹자는요, 어떤 사람을 하나님의 영역에 올려놓은 일도 있죠. 인간을 신의 반열에 올려놓은 대표적인 왕들이 누구죠? 지금 현존하는 공산주의 국가들의 왕들은요, 다 신처럼 여겨요. 가장 가까운 북한의 김정은도 북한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신입니다. 그는 인간이 아니에요. 중국의 시진핑도 그렇죠. 그리고 공산국가는 아니더라도 일본에 보면 천황이요. 그는 인간이 아니에요. 신과 같은 존재예요. 사람을 하나님의 영역에다가 갖다 놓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요? 천만에요. 그도 연약한 인간이고 죄 많은 인간일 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같은 반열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터무니없는 거짓이죠. 그 유약한 한계를 가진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하고 맞설 수 있겠어요? 오늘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일인지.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성경에서도 애굽의 바로가 그랬고, 저 앗수르의 산헤립이 그랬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그랬어요. 한때는 신과 같은 온 천하를 호령했던 사람들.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을 보면 얼마나 비참한 인간이었는지, 얼마나 보잘것없는 인간일 뿐인지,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과 다툴 수 있겠고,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리에 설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그들을 대적하시고 심판하시겠다. 너희들이 생각하는 목자가 누구냐? 여러분, 이 땅의 어떠한 제국의 왕도 하나님 앞에서는, 특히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는 연약한 한계를 지닌 존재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읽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뭐겠어요? 우리들의 심판주는 오직 하나님, 그리고 그 심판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경외하고 순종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땅의 어느 사람도, 이 땅의 어느 신도 하나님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아, 기독교는 왜 이렇게 독선적이야? 기독교는 왜 이렇게 교만해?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참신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독교는 독선의 종교가 아니에요. 오히려 사랑의 종교예요. 그러한 우리 인간들을 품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대신 죽게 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로 작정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싶은 거예요. 그 목자가 되시는, 진짜 우리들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함만 받고 싶은 거예요. 이 땅에는 하나님 외에 다른 목자가 되어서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다스리려고 하는 대상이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죄가 가져다주는 즐거움을 거절했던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 외에 어떠한 사람도 어떠한 대상도 우리를 인도하고 우리를 좌우지할 수 있는 모든 권한으로부터 우리는 거절하고 나는 오직 하나님만 따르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믿노라. 하나님만 따르기로 결정한 그 결단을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 오늘도 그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걸어가는 모든 인생길에서 나의 판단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선포하며 오늘 하루도 그리고 우리 인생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두 번 나눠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18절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그 이웃 성읍들이 멸망한 모습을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죄에 대한 심판은요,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지 않습니다. 죄가 있는 곳은, 죄인들이 있는 곳은 반드시 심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 주님만 믿게 하옵소서. 우리들의 도피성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님, 그분 안에만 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돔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와 그 주변의 성읍들을 예를 들면서 아버지 하나님, 흔적도 없이 역사에서 사라져버릴 그 멸망의 심판처럼 에돔에게도 임할 심판이 그리할 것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21세기를 살아가는 오늘날에도 죄인들이 성행한 곳, 죄와 악이 관영한 곳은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할수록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죄가 가져다주는 즐거움, 죄가 가져다주는 그 기쁨을 우리가 단호히 거절할 수 있는 담대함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가 바로 공주의 아버지 하나님 아들로 살아가는 것을 거절하고, 다시 말하면 죄가 가져다주는 권세를 거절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주의 인도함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리 되기를 원합니다. 죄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달콤함과 즐거움을 미끼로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포섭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단호하게 거절하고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말씀의 순종함이 주는 그 즐거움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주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시간과 장소를 불문하고 반드시 내려지는 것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죄의 자리를 벗어나서 의인의 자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에 늘 머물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하고 더 깊은 기도의 교제의 시간을 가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19절 말씀 하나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셨어요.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이 땅에 하나님 외에 너희들의 목자가 될 존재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같은 목자는 이 세상 어디에도 존재할 수 없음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책임지실 분은 오직 나의 영원한 목자 주 예수님, 주님밖에는 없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실 분은 목자 되신 주님이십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기도 제목 붙잡고 주의 이름 간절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에돔에 대한 심판을 읽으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같은 자 누구냐? 나와 더불어 다툴 자가 누구냐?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미련한 사람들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져서 마치 사람을 하나님처럼, 그리고 이방의 신들을 하나님처럼 여기지만 오늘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앞에 설 자가 누구냐? 나와 같은 이가 누구냐? 너희들의 목자가 누구냐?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 하나님만이 너희들의 진정한 목자고 너희들의 구원자이며 너희들에게 생명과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권세자인 것을 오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함으로 하나님, 우리는 육신을 죽일 수 있는 자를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영혼도 지옥에 던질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신뢰하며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인생길을 걸어가는 오늘 하루 우리들의 평생에 늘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나의 진정한 왕이 누구냐고 묻는 질문 앞에 나의 왕은 오직 주님이십니다. 나는 왕을 섬기는 자인데 나는 세상의 왕이 아니라 영원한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목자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정체성을 우리들이 분명히 하고 오늘 하루를 우리의 인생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누구 앞에서도 기죽지 말게 하시고 어느 세상의 권세 앞에서도 비굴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오늘도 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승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멋지게 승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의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십니다. 나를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고 하나님은 나의 치료자이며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가 믿는 나의 하나님입니다. 주여, 오늘도 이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온전히 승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철저하게 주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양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먹이시고 기르시고 입히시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니 우리의 마음이 평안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니 우리의 마음은 즐겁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오니 우리들의 마음은 담대합니다. 주여, 오늘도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기도 중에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명확한 뜻을 알게 하시고 오늘 또 하루 우리가 믿음의 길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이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말게 하시고 이 믿음의 길에서 넘어지지 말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깨어있어 경성이 깨어있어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기억하고 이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우리가 날마다 나의 삶을 영적 예배로 드릴 수 있는 주님 산 제물로 오늘 하루도 드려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베델의 모든 성도들을 그렇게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우리가 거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모든 성도들을 눈동자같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보호하시고 주님 친히 이끌어 주시는 목자가 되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